서둘러 집으로 돌아와 보지만 이미 린다는 아들과 함께 떠나버린 상태였습니다. 패닉에 빠져있는 그 순간 전화 한 통이 걸려와 인턴십 면접에 참가해도 좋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연락이었지만 크리스는 기뻐할 여유가 전혀 없는 상황. 다음날 크리스는 어린이집 앞에서 아들을 데려다주고 나오는 린다와 마주치게 됩니다. 이 모든 불행을 크리스의 탓으로 돌리는 린다에게 크리스는 떠나라고, 대신 아들만은 자신이 데리고 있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다시 아들과 함께 집에 돌아오는데요. 이번엔 집주인이 찾아와 더 이상은 밀린 월세를 기다릴 수 없다면서 다른 사람을 구하기 위해 당장 페인트 칠을 해야 하니 다음날 아침까지 집을 비워달라고 통보를 하는데요. 이에 크리스는 자신이 직접 페인트 칠을 해주겠다고, 그동안만 이곳에서 계속 지내게 해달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렇게 일주일의 시간을 벌게 되고 당장은 위기가 넘어가나 싶었는데 이번엔 또 경찰이 찾아와 페인트 칠을 하고 있던 크리스를 체포해 가버리죠. 그렇게 경찰서로 가게 된 크리스. 그곳에서 그동안 체납됐었던 주차요금 벌금들을 전부 내지 않으면 감옥에까지 갈 수 있다는 말을 듣게 되는데요. 어쩔 수 없이 가진 전재산을 내미는 크리스에게 경찰은 수표 확인이 다음날 아침이 되어야 가능하다며 그 전까지는 보내줄 수 없다는 말을 합니다. 다음날이 바로 인턴 면접일이었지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루를 경찰서에서 보내게 되는데요. 다음날 경찰서를 나오자마자 페인트 칠을 하던 복장을 그대로 입은 채 곧장 면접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대기실에서 생각에 잠긴 크리스. 마침내 크리스의 이름이 호명이 되고 그가 면접장으로 들어섭니다. 과연 크리스는 이 위기를 또 어떻게 넘길 수 있을까요?
I've been sitting out there for the last half hour trying to come up with a story that would explain my being here dressed like this.
크리스의 복장을 보고 크게 당황한 사람들. 적극적으로 크리스가 먼저 입을 엽니다. 우선 한 명 한 명한테 인사를 건네고요. 그런 다음 I've been sitting out there for the last half hour 이라고 하는데요. 우선 동사 sit을 이렇게 have been sitting의 형태로 표현해 놓은 것을 동사의 시제 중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하죠. 이러면 이러한 행동을 지금까지 계속 쭉 해왔다는 걸 나타냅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밖에 계속 앉아 있었다는 소리고요. For the last half hour이니까 지난 삼십 분 동안 그렇게 밖에 계속 앉아서 기다렸다는 소리겠죠? 그렇게 기다리면서 계속 trying to come up with a story 하고 있었다고 말을 하는데요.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린다고 할 때 자주 쓰는 표현이 이 come up with something이죠. 지금은 come up with a story니까 이야기를 하나 떠올리려 애를 썼다는 거고요.
어떤 이야기를? 그게 뒤에 형용사절 that explain이죠. 이걸 설명하기 위한 이야기 정도로 볼까요? 뭘? My being here dressed like this랍니다. My being here은 지금 본인이 이 면접장에 와 있는 걸 말하는 거고요. dressed는 형용사로 어떤 옷을 입고 있는 모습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dressed like this니까 이런 옷을 입은 채로 면접을 보러 온 걸 말하는 거죠. 왜 그래야만 했는지 그걸 설명해 줄 이야기를 지난 삼십 분간 밖에 앉아 있으면서 계속 떠올리려 애를 썼다는 거겠죠.
I've been sitting out there for the last half hour trying to come up with a story that would explain my being here dressed like this. I've been sitting out there for the last half hour trying to come up with a story that would explain my being here dressed like this. And, and I wanted to come up with a story that would demonstrate qualities that I'm sure you all admire here, like, like earnestness or diligence or team playing to something.
문장이 조금 기니까 천천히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우선 I wanted to come up with a story랍니다. 이런 이야기를 떠올리고 싶었답니다. 어떤 이야기? 그걸 마찬가지로 뒤에 형용사절을 이용해서 that would demonstrate qualities라고 표현해주고 있죠. 동사 demonstrate는 무언가가 옳다는 걸 보여주는, 증명, 입증해주는 걸 나타내죠. 그 다음으로 명사 quality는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지금 크리스가 말하고 있는 건 본인에게 이런 면들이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이야기를 떠올리고 싶었다 라는 소리가 되는 거고요. 어떤 면들? 그걸 또 뒤에 형용사들을 이용해서 설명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That I'm sure you all admire here 이죠. 일단 I'm sure이니까 본인이 생각하기에 you all, 즉 여기 계시는 모든 사람들이 admire 할 만한, 즉 평소에 대단하게 여기고 있는 그러한 qualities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한 것들에 대한 예를 구체적으로 하나씩 나열하기 시작하는데요. 첫 번째는 earnestness고요. 두 번째로 diligence, 그리고 마지막으로 team playing과 같은 것들이랍니다. 형용사로 earnest 하게 되면 무언가를 장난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지하게 하는 걸 나타내죠. 지금 earnestness는 그 명사형으로, 즉 진지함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diligence는 일을 대충 하지 않고 신중하게 꼼꼼하게 처리하는 걸 나타내는 형용사 diligent의 명사형이죠. 마지막으로 team playing은 협업 능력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러고 나서 something이라고 하는데요. 모든 것들을 다 나열할 수 없을 때 굉장히 자주 쓰는 표현이죠. 우리말로 뭐 그런 것들, 기타 등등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And, and I wanted to come up with a story that would demonstrate qualities that I'm sure you all admire here, like, like earnestness or diligence or team playing to something. And, and I wanted to come up with a story that would demonstrate qualities that I'm sure you all admire here, like, like earnestness or diligence or team playing to something.
And I couldn't think of anything. So the truth is, I was arrested for failure to pay parking tickets.
계속 말을 이어나갑니다. And I couldn't think of anything이죠. 그런데 그럴듯한 이야기가 전혀 떠오르지 않았다는 소리고요. 그러면서 so the truth is랍니다. 우리말로 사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정도로 볼까요? 그러면서 본인이 왜 이런 꼴로 면접장에 오게 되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I was arrested 랍니다. 경찰에 체포를 당했다는 소리고요. 왜? 그 이유가 for failure to pay parking tickets라고 하는데요. Parking tickets은 주차 위반 딱지를 말하는 거고요. 그걸 지불하는데 실패했다? 동사 fail은 기본적으로 실망스러운 결과를 나타낼 때 쓰입니다. 노력을 했으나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즉 실패의 느낌으로도 fail했다고 표현하지만 누군가가 마땅히 해야 할 행동을 하지 않았을 때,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줬을 때도 fail했다고 표현해줍니다. 이럴 때는 실패는 좀 이상하죠. 지금도 이런 느낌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내야 할 요금을 내지 않았다. 그래서 체포되었다는 소리죠.
And I couldn't think of anything. So the truth is, I was arrested for failure to pay parking tickets.
Parking.
And I couldn't think of anything. So the truth is, I was arrested for failure to pay parking tickets.
Parking.
Parking tickets.
Parking tickets.
And, and I ran all the way here from the, the Polk station, the police station.
크리스의 사정을 전혀 모르는 제인은 이런 크리스의 말에 굉장히 어이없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Parking tickets, what? 이라고 하는데요. 주차 요금 때문에 경찰서에 갔다고? 무슨 소리야 그게? 정도로 볼까요? 크리스가 계속 말을 이어나갑니다. I ran all the way here from the police station 이죠. All the way는 그 거리를 전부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따라서 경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왔다 라는 소리겠죠.
Parking tickets.
Parking tickets.
And, and I ran all the way here from the, the Polk station, the police station. Parking tickets.
Parking tickets.
And, and I ran all the way here from the, the Polk station, the police station.
What were you doing before you were arrested?
I was uh, painting my apartment.
Is it dry now?
<laughs> I hope so.
면접관 아저씨가 묻습니다. What were you doing? 이죠. 그때 당시 뭐 하고 있었냐? 라는 소리고요. 언제? Before you were arrested 니까 체포되기 전 무슨 일을 하고 있었냐는 소리죠. 그러자 본인의 옷을 가리키면서 I was painting my apartment. 본인 집 페인트 칠을 하고 있었다고 답을 하는 크리스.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Is it dry now? 랍니다. 그 페인트가 지금은 다 말랐냐는 소리겠죠? 그러자 크리스가 I hope so 라고 답을 하는데요. 이때 so는 방금 상대방이 한 말을 가리키는 거죠. 즉, I hope that it is dry now로 보시면 되고요. 따라서 본인도 그랬으면 한다는 소리죠.
What were you doing before you were arrested?
I was uh, painting my apartment.
Is it dry now?
<sighs> I hope so.
What were you doing before you were arrested?
I was uh, painting my apartment.
Is it dry now?
<sighs> I hope so. Hope so.
Jay says you're pretty determined.
Oh, he's been waiting outside the front of the building with some forty-pound gizmo for over a month.
He
옆에 있던 제이를 쳐다보며 Jay says랍니다. 우리말로 여기 제이 말로는 정도로 처리를 하시면 되겠죠. 뭐라더라? 그게 you're pretty determined죠. 형용사 determined 하게 되면 무슨 일이 있어도 무언가를 반드시 해내고 말겠다고 굳게 결심한 상태를 나타내죠. 따라서 지금은 우리말로 제이 말로는 이 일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대단하다던데 정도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자 옆에 있던 제이가 He's been waiting 이라고 하는데요. 또 현재 완료 진행 시제를 이용하고 있죠. 따라서 이 사람이 그동안 계속 기다리고 있더라 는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디서? Outside in front of the building 이니까 이 회사 건물 앞에서. 그러면서 With some forty pound gizmo for over a month 라고 하는데요. gizmo는 작은 기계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정확히 어떤 기계인지 본인도 모르니까 some을 붙여서 표현해주고 있죠. 따라서 우리말로 무게가 사십 파운드 정도 돼 보이는 기계를 들고 한 달이 넘도록 그렇게 서 있던데요 정도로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Hope so.
Jay says you're pretty determined.
Oh, he's been waiting outside the front of the building with some forty-pound gizmo for over a month.
He Jay says you're pretty determined.
Hope so.
Oh, he's been waiting outside the front of the building with some forty-pound gizmo for over a month.
He said you're smart.
다음 영상에서 남은 내용이 이어집니다.
Hope so.
이번 영상에 출연했던 어휘 및 표현들에 대한 영영식 풀이입니다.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한 번 더 다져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Jay says you're pretty determined. He Jay says you're pretty determined. Jay says you're pretty determined.
Hope so.
Jay says you're pretty determined. Jay says you're pretty determined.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What would you say if a guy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nd I hired him? What would you say?
He must have had on some really nice pants.